할렐루야. 11월 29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또 일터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아모스 9장 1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것들의 틈을 막으며 그 허물어진 것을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우고 그들이 에돔의 남은 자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그때 파종하는 자가 곡식 추수하는 자의 뒤를 이으며 포도를 밟는 자가 씨 뿌리는 자의 뒤를 이으며 산들은 단 포도주를 흘리며 작은 산들은 녹으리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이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리니 그들이 황폐한 성읍을 건축하여 거주하며 포도원들을 가꾸고 그 포도주를 마시며 과원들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땅에 심으리니 그들이 내가 준 땅에서 다시 뽑히지 아니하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이스라엘의 남은 자에 대한 소망을 주신 하나님께서는 이제 무너진 다윗의 장막, 곧 멸망된 이스라엘에 대해서 다시금 회복의 소망의 약속을 해 주십니다. 무너진 틈을 막아주시고 또 허물어진 것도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그래서 다시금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민족이 앗수르 제국과 바벨론 제국에 멸망당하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다시금 회복시켜 주신다는 소망을 갖게 되고 이후에 이방 나라들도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음으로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께 속하게 되는 그러한 미래에 대한 소망의 약속을 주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온 세상 민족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음으로 하나님께 속한 백성이요 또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는 온 세상의 회복을 소망하게 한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믿는 하나님, 다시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또한 풍성케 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13절과 14절 말씀에 그 풍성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그때 파종하는 자가 곡식 추수하는 자의 뒤를 이으며 포도를 밟는 자가 씨 뿌리는 자의 뒤를 이으며 산들은 단 포도주를 흘리며 작은 산들은 녹으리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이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리니 그들이 황폐한 성읍을 건축하여 거주하며 포도원들을 가꾸고 그 포도주를 마시며 과원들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네, 파종하는 자가 곡식 추수하는 자의 뒤를 이어요. 포도를 밟는데 씨 뿌린 자의 뒤를 이어요. 얼마나 풍성함이 계속 이어져 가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물질적으로도 또한 이 말씀은 또 영적으로도 풍성하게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해를 소망하게 하는 어떤 상징적인 표현의 말씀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풍성한 은혜입니다. 오늘 아모스서 마지막이지요. 아모스는 북이스라엘이 우상숭배와 죄악으로 말미암아 그런 암흑시대상에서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심판의 예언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물론 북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남유다 또 지역에 있는 나라들에게도 하나님의 메시지는 전파되고 있고 심판은 이루어지고 있지요. 자, 멸망의 채찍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남은 그 알곡을 보게 하셨고 더 나아가서 이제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온 세상이 치유되고 회복되고 풍성한 영적인 은혜까지 힘입게 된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선포의 대상이 바로 우리나라, 우리들에게도 그 은혜가 미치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가 살 길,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세상에서 공의를 행하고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생명의 주님 안에서 우리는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라고 아모스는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죠. 생명의 풍성함, 13절 우리가 14절에 있는 이것은 바로 하나님 안에 있을 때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그리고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갈 때 우리로 하여금 이러한 물질적인 것, 영적인 모든 것에 있어서 하나님이 치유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풍성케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저희를 회복시켜 주시고 풍성케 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 소망을 하나님께 둡니다. 세상에 헛된 모든 것 다 주님 앞에 내려놓게 해주시고 오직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안에 풍성한 그 은혜를 함께 나누면서 기뻐하고 감사하며 영광을 돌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죄악이라는 것이 얼마나 우리의 삶을 파괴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는 것을 저희들이 꼭 알게 하여 주시고 그 믿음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